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아들 딸아 잘 되거라 밤낮으로 기도한다 엄마 아리랑. 사랑하는 내 아가야 보고 싶다 우리 아가. 천년만년 지지 않는 꽃이 피는구나. 아리랑 아리랑 사랑은 사랑은 엄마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스리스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사랑은 아리랑 엄마 아리랑. 아리랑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무병장수 천성으로 기원하오 엄마 아리랑. 사랑하는 내 어머니 보고 싶소 우리 어머니. 서산마루 해가 지고 달이 뜨는구나. 아리랑 아리랑 사랑은 사랑은 엄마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스리스리랑 아라리요. 우리 엄마 사랑은 아리랑 엄마 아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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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은 사랑은 엄마 엄마 우리 어머니.
아리랑. 에이야 디야 에이야 디야 디야 엄마 아리랑.
감사합니다. 야, 아직까지 남아 계시는 분도 올 한해 대박 나세요. 상품 추첨 다 끝났다고 가시는 분들은 모르겠고 여기 지금 남아 계신 분들만 올해 꼭 로또 당첨되셔서 1등 되세요. 아셨죠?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자리 끝까지 지켜주시고 추운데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죠? 제가 목소리가 조금 오늘 네 군데를 여기 마지막 네 군데를 뛰다 보니까 목이 조금 쉬었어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고, 자, 두 번째 곡은